네, 그 재미 있으셨나요? 예, 재미있습니다. <laughs> 어, 자, 이제 다시 한번 그 우리가 했던 작업을 그 다시 한번 돌이켜 보면 이제 이런 문제였죠. 닭 농장이 있습니다. 만 마리의 암닭이 살고 있는 그 닭 농장에서 일 년에 이 만 마리가 몇 개의 알을 낳을까라는 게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어, 의문점이었고, 그거를 이제 프로그래밍으로 만들어서 결과적으로는 대략 아, 이렇게 우리가 이백사십삼만 개 정도를 낳더라라고 그 추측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었죠. 네. 그 전체적인 설명을 다 지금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다 이해하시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제가 드리고 싶은 그 핵심의 그 마, 에, 그 말씀은 어, 프로그래밍이 재미있다라는 건데, 그게 잘 전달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고요. 좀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어, 이해하기 좀 어려우셨다면 그 다시 한번 어, 계속 반복적으로 설명을 계속 드리는 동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고요. 어, 그래서 아까 이제 그 우리가 객체를 그 만들고 뭐 지금 이제 객체지향이라는 자바가 언어 자체가 객체지향 언어였죠. 그래서 사실은 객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치킨이라는 객체를 만들고 뭐 이런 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자, 이제 그 두 번째 단계로, 아, 지금도 일단 한번 쭉 보십시오. 일단은 이제 감을 잡고 재미를 느끼시기, 에, 느끼실 수 있게 그 제가 하려고 한번 만들어 보는 프로그램인데, 어, 한번 즐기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자, 그래서 우리가 일, 일 년에 그 만 마리의 닭이 몇 개 정도의 알을 낳을까라는 어떤 결과값을 얻었는데, 사실 실질적으로 백 퍼센트 완벽한 객체지향적으로 풀지는 않았습니다. 그 사실을 말씀드리면 일단 좀 편하게 이렇게 일단 답을 구했는데, 자, 그래서 프로그래밍은 사실은 굉장히 개성적인 작업이죠. 그래서 어, 누구나 할 수 있고 누구라도 다 서로 다른 형태의 어떤 프로그래밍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건 말 그대로 언어이기 때문에, 어, 언어는 똑같은 얘기를 해도 다, 다 다르겠죠. 그래서 지금 가능하면 이제 재밌게 얘기할 수가 있으면 좋을 거고, 이제 그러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문제는 결론적으로 보면 비슷한 답, 우리가 원했던 답을 얻긴 하지만 완벽한 객체지향적으로 풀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진보된 형태의 객체지향적으로 푼다고 하면은 어떻게 구현을 할까 한번, 어, 설명을 잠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거는 지금, 어, 객체지향적으로 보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객체지요. 그래서 객체라는 걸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 치킨이라는, 지금 왜냐하면 닭농장이라는 걸 저희가 상상을 했기 때문에 어, 주인공은 닭이라는 주인공이 있겠죠. 이 시나리오 안에서는. 그래서 우리가 닭이라는 객체를 만들었었죠. 그리고 그 닭이 어떤 행동, 즉 어떤 기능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계란, 달걀을 낳는 또는 낳지 않는 이러한 그 형태의 어떤 그 행동을, 액션을 할 수 있는 객체였죠. 그래서 객체 지향에서 객체는 어떤 액션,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다라는 게 기본적인 전제고, 우리가 그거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었었습니다. 자, 그랬는데 실질적으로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new 하면은 새로운 어떤 그 객체를 만들어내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그, 어, 또 다음 시간에 객체와 클래스와 이런 것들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좀 더 깊은 설명을 다시 드리고요. 지금은 그래서 어, 문제 하나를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 조금 더 객체적으로 풀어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객체적이라는 얘기는 정말 닭이 만 마리가 존재를 해야 되는 게 실질적으로는 좀 더 재미있는 객체지향적인 접근이죠. 지금 여기 보면 한 마리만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밀히 보면 이거는 그, 그 냉철하게 분석을 하면 한 마리가 만 년을 사는 거죠. 일 년에 몇 개 낳는데 만 년을 사니까 사실은 되게 실현 불가능한 형태의 그 그림이고, 어, 물론, 어, 이런 그림이 중요하진 않을 수는 있지만 저희는 지금 이제 머릿속에서 자꾸 이런 그림을 그려가면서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이 뭔지를 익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고, 그래야지 더 재미있는, 아, 그리고 좀 더 그 발전적인 어떠한 것도 다 구현할 수 있는 그러한 가장 기본적이면서 기초적인 그런 그 개념을 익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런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치킨을 결국은 만 마리가 있어야 되는 게 실질적인 상황인 거죠. 지금 농장이 있고 여기 닭이 만 마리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만 마리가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약간 코딩이 바뀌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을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 우선 치킨을, 치킨을 우리가 배열이라는 개념을 일단 가져와야 됩니다. 지금 이제 여러 마리, 지금 이제 배열이라고 하면 또 이제 그 프로그래밍을 안 하시던 분들은 좀 낯설 텐데, 배열은 쉽게 보면은, 어, 여러 개의 객체를 동시에 다룰 때 사용하는 그러한 프로그래밍 방식인데, 사실은 이제 그 우리가 세상을 사는 거나 그 프로그래밍이나 똑같죠. 닭이 한 마리만 있지 않겠죠. 수십만 마리, 뭐 수백만 마리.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만 마리를 갖고 하지만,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 개가 있는 걸 한꺼번에 우리가 처리를 해야 될 때가 많기 때문에 사실 그래야지 프로그래밍을 하는 어, 이유도 되죠. 반복적이거나 이제 그런 작업들을 쉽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배열이라는 기능을 쓰는데 지금 이제 요게 약간 배열을 사용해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제 나중에 나가면 콜렉션이라는 그러한 또 더 좋은, 더 진보된 방식도 있지만 일단은 아주 기본적인 개념의 배열이라는 걸 사용해 보고요. 저 위에서는 integer라는 우리가 그릇이라는 개념을 설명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제 그런 그릇이 여러 개 있는 거죠. 여기서는 치킨, 그러니까 닭이 여러 마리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 마리라는 거를 표시할 땐 요렇게 어, 배열이라는 개념을 씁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한 마리가 아니고 여러 마리이기 때문에 어, 보통 이제 그 우리가 프로그래밍 할 때는 영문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복수형을 써야겠죠. Chickens, 그렇죠. 여러 마리니까. 자, 그래서 여러 마리를 우리가 어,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치킨 해서 여기다가 자, 만 마리, 여기서 우리가 만 마리니까 이렇게 만 마리를 어, 담을 수 있는 그릇을 만듭니다. 이게 이제 그 실질적으로 그 만 마리를 만들어낸 건 아니고요. 개념적으로는 만 마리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을 만드는 개념입니다. 자, 이제 지금은 다 이해하실 필요는 없고요. 제가 일단 그냥 드리는 설명이고, 일단 아, 뭐 이런 식으로 어, 프로그래밍이 진행되구나라는 그런 감 잡으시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커피 한잔 하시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재미는 없을 수는 있지만 어, 결국 재미있는 결과를 얻게 되니까 한번 자, 다시 한번 그, 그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그 치킨을 마-, 담을 수 있는 그릇 개념을 만들었고, 자, 이제 여기서 실질적으로 치킨을 만들겠습니다. 자, 그래서 치킨을 만들려면 위에처럼 이렇게 new 해서 치킨을 만들어야지 이게 문법적으로는 개념적으로는 진짜 실질적으로 치킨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런 방법을 씁니다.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똑같은 방법, 정해진 횟수, 반복, 그러면 이제 보통 우리가 for문을 쓴다고 그랬죠. 그래서 for i는 영부터 보통, 어, 우리가 지금 개념은 그래서 만 마리를 만들기 때문에 각각의 그 만 마리마다 번호를 붙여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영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 번호 몇 개까지 할 거냐. 지금 이제, 어, chickens라는 우리가 그릇이 있긴 있는데, 그래서 chickens에 이렇게 length라는 그 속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즉 몇 개냐. 지금 우리가 만 마리를 여기서 만 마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에 length는 만이라는 값이 들어오겠죠. 지금 이렇게 우리가 코딩을 함으로써 이 숫자가 바뀔 때 어떠한 값이 와도 이쪽은 코드가 바뀌지 않는 그러한 아, 좋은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쓴다고 일단은 설명을 드리고요. 자, i 뿔뿔 이러면 우리가 이제 요게 만 번 하겠죠. 자, 만 번을 하기 때문에 만 번 치킨을 만듭니다. 자, 그래서 만 마리의 치킨을 만드는 그 과정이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개 배열이라는 거를 쓰는 건 자, 치킨 한 마리를 만들었는데 보통 그래서 여러 마리를 다루는 배열에서는 여기에 첨자를 우리가 i라는 첨자를 써서 이제 인덱스라는 개념을 갖게 하죠. 그래서 i 번째 치킨은 new chicken. 자, 이러면 이제 새로운 한 마리가 뿅 하고 만들어져서 그 개가 번호가 이제 i 번째 치킨에 이렇게 이제 들어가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chickens였죠. 정확히는 치킨, 어, 치킨이 아니고 chickens. 그래서 이 chickens의 i 번째 그릇에는 어떤 닭이 한 마리 만들어져서 그 녀석이 이렇게 들어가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요게 프로그래밍이라는 개념에서 보면 닭이라는 객체를 만들어서 만 마리를 만들어서 각각 번호를 붙여서 지금 만 마리를 만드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까지 진행이 되면 그림상으로는 만 마리가 만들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닭이 지금 만 마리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수정해야 되는 부분은 이쪽이죠. 이쪽에서 여기서 만 마리, 그렇죠? 만 번을 하는데 똑같이 요 내용을 가져다가 만 번이기 때문에 어, 수정을 해줍니다. 여기를 수정을 함으로써 요게 개수가 바뀌어도 어, 코드를 나중에 저희는 이제 수정하지 않아도 되게. 자, 그래서 어, 우리가 하드 코딩 하지 않는 게 가장 좋으니까 지금 이렇게 바꿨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만 번 돌아가겠죠. 그러면 i의 그 치킨의 번호가 오고 그 각각의 번호가 어, 삼백육십오 일 동안, 그러니까 한 마리마다 한 마리 이렇게 도는 그거를 우리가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건 요 부분이 이제 바뀌겠죠. 여기서는 지금 한 마리만 가지고 했던 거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그 i 번째 닭으로 얘기를 바꿔줍니다. 자, 그래서 i 번째 닭이 결국은 닭, 어, 개, 어, 달걀을 낳은지 안 낳은지 이제 그거를 확인을 해서 카운트를 이렇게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요렇게 하게 되면 그림이 백 퍼센트 객체지향적인 그림으로 아까 하고는 약간 다르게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백, 만 마리를 만든 거고 그 만 마리가 삼백육십오 일 동안 어떻게 낳는지를 체크를 해서 결과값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값은 우리가 비슷한 결과값은 없지만 그 우리가 요 내용으로 살짝 바꿔줌으로써 조금 더 객체지향적인 그러한 접근 방식으로 프로그래밍을 했고, 그림상 그려지는 것도 실질적으로 지금 암탉이 만 마리가 만들어져서 지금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 일 년 동안에 몇 개의 알을 낳는지를 체크할 수 있게 그렇게 구성이 되도록 프로그래밍이 바뀌어 있는 그 상태죠. 그래서 어 굉장히 어, 처음에 이렇게 내용을 들으시면 이게 뭔 소린가 이렇게 <laughs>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다 이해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아, 하는 내용은 아, 일단 아, 이게 재미있을 수는 있겠구나라는 그 약간의 그, 그, 그쵸? Clue, 아, 그, 그것만 어떤 동기부여만 돼도 이제 이 동영상의 목적이기 때문에 어, 한번 재미있게 그냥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해를 하려고 하시면 아마 힘드실 수는 있어요. 지금 같-, 그러니까 지금 어, 그래서 만 마리가 만들어졌고 결과값이 비슷하죠. 그래서 만 마리는 일 년에 한 이렇게 이백사십삼만 개 정도의 알, 달걀을 낳습니다. 비슷한 결과가 나오죠. 자, 그래서 여기서 더 한번 더 진보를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머리가 너무 복잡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그러면 가장 많이 낳는 녀석이, 아, 아니면 뭐 이렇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제 객체라는 개념은 실질적으로 존재하는 개념으로 보니까 그럼 영 번째 닭, 어? 어, 그 닭, 그 많은 만 마리 중에서 그러면 영 번째 닭이 몇, 몇 개를 낳나 이렇게 우리가 고민을 해볼 수도 있죠. 그래서 두 번째 문제는 그런 걸 한번 고민해 볼까요? 어, 영 번째, 영 번째 닭이 몇 개의 알을 낳았는가? 자, 이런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닭농장이니까 만 마리가 있는데 영 번째, 뭐 어떤 녀석을 영 번째라고 우리가 뭐 그냥 생각을 하면 너는 몇, 몇, 몇 개 낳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객체라는 거는 어, 모든 것들을 살아있는 생명체, 사람과 같은 형태로 다 이해를 하고 그 스-, 프로그래밍을 하는 게 객체지향의 원래 본 핵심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영 번 닭이 있어요. 어떤 닭이 있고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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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만 개 만들었으니까 영 번한테 물어보면 너 일 년 동안 몇 개 낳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개념인 거죠. 그래서 그러려면 이제 각각의 그 닭이 번호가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 작업은 아직 안 했는데, 자, 이제 그 작업을 한번 해볼까요? 그냥 그러면 각각의 닭이 고유한 번호, 자기만의 번호를 가질 수 있게 우리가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속성을, 그 번호라는 속성을 넣을 수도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특별히 그런 작업을 안 해도 우리가 그렇게 그냥 유추해서 생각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면, 자, 영 번 닭은 몇 개의 알을 낳았는가. 자, 이렇게 하면 그 몇 개가 그 몇 번, 영 번 닭에 그 몇 개의 알을 낳는지를 셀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영 번 닭을, 어, 카운트할 수 있게. 그러려면, 자, 이제 우리가 닭한테 물어보면 되죠. 너 몇 개 낳았어? 어? 너 몇 개 낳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객체지향적인 개념에서 이제 재밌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닭이 어, 몇 개 낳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영 번 닭한테 가서 너 몇 번, 너 몇 번이야? 너 몇 번인데 몇 개 낳았어? 이렇게 이제 물어본다는 개념입니다. 그러면 지금 실질적인 그 뭐 상황에서는 우리 사람들이 체크를 하겠지만, 자, 객체지향적인 또 재밌게 이제 얘가 살아있는 어떤 개념으로 보면 닭이 스스로 자기가 몇 개 낳는지를 카운트할 수 있는, 그러니까 셀 수 있는 개념으로 접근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 여기다 우리가 이제 지금 닭한테 어떤 속성을 부여하는 거죠. 그래서 in int, 왜냐하면 몇 개를 낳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몇 개를 낳는지를 담아놓을 그릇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기 number of eggs라는 어떤 그 변수를 하나 만들죠. 자, 이게 이제 이거는 우리가 객체지향적인 컨셉에서 보면 닭이라는 객체의 어떤 하나의 속성을 만드는 거고, 속성 중에 내가 몇 개를 낳는지에 대한 속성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초기값은 영으로 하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하나를 낳을 때마다, 아, 달걀을 낳을 때마다 얘를 하나씩 그 추가 더하기 일을 하면은 몇 개 낳는지를 본인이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닭은 자기가 몇 개 낳는지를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야, 이러려면은 여기에 어, 자, 요쪽에 우리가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수정하면은 요 number of eggs의 값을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여기에서 true, 그러니까 나왔다라는, 한번 나왔다라는 결과가 나올 때 그 값이 올라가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그 number of eggs를 어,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사이에 자, number of cell, number of eggs는 this 점 this라는 개념은 지금 그 닭을 얘기를 할 때 우리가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에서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this 점을 찍으면 가지고 있는 속성이나 method들이 나오니까, 자, 이제서 number of eggs가 나오고요. number of eggs가 플러스 플러스. 자, 이렇게 우리가 그 써주게 되면 결론적으로 보면 자기가 갖고 있는 그 자기가 낳은 알이 몇 개인지를 계속 카운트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날 때마다, 낳지 않으면 더하지 않고요. 날 때마다 올려놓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러면 각각의 닭은 자기가 몇 개의 알을 낳았는지를 자기 스스로 알게 되는 거죠. 갖고 있는 거고 그 값을. 그래서 우리는 그 값을 그냥 그 읽어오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닭은 스스로 하는 거고, 그래서 결론은 우리가 그 결과 값은 여기로 와서 영 번째 닭의 알을 몇 개를 낳았는가를 알 수 있는 요 답에 영 번째 닭이 그 영 번째 닭을 지칭해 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영 번째 닭은 그 닭들이 쫙 여러 개 있는 배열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치킨에 chickens가 있는데 그 중에 영 번째 이 녀석. 자, 이 녀석이 너 몇 개 낳니라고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chickens의 영 번째 닭, 너 몇 개를 낳니? 하고 나오죠. 그래서 number of eggs를 쳐주면 지금 얘는 영 번째 영 번째 닭이 몇 개를 낳았다는 그 값을 우리한테 알려줍니다. 자, 그래서 돌려볼까요? 자, 그러면 실행.
자, 프로그램이 돌고 있죠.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쭉 돌고 지금 만 마리의 닭이 그 일 년 동안 어느 놈은 낳고 어느 날은 안 낳고 또 막 이렇게 쭉 일 년에 뭐 대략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평균 값은 난 거죠. 결국은 이게 이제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여기에 뭐 다른 변수 값을 우리가 나중에 더 넣을 수는 있지만 현재 상황에서 보면 대략 일 년에 이백사십사 개를 영 번 닭이 낳았습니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어, 재미있지 않으십니까? 그 이제 영 번째 닭까지 이제 해봤는데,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볼까요? 어, 그러면 제일 많이 낳는 닭은 몇 번 놈인가? 이런 궁금증을 우리가 가질 수도 있겠죠. 자, 매, 제일 많이 낳는 닭은 몇 번째 닭인가? 자, 그 전에 그러면 그 우리가 만 개니까 너무 많으니까 눈에 확 안 들어오니까 일단 열 마리를 한번 해보죠. 이렇게 보면 지금 열 마리로 치킨을 바꾼 거고요. 그러면 이제 지금 열 마리만 그 이 농장에 있다고 치고 일 년 동안에 몇 개 낳는지 보면 되죠. 열 마리니까 작아지겠죠. 뭐 이천 이렇게 하고 영 번째 많이 낳는 거죠. 이백오십이 개를 낳았으니까. 자, 이렇게 되는데, 자, 요렇게 되면 열 마리만 우리가 체크를 해보는 거고요. 결론적으로. 그러면은 그 각각의, 그 각각의 치킨 그게 어, 몇 개를 낳았는지 요렇게 우리가 나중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서 우리가 어, 뿌려보면은 프린트 라인. 자, 그래서 어, 지금 i 번째 닭은 몇 개를 낳았는지 알을 어, 만듦 뭐 자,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죠. 이건 무슨 얘기냐면 어, chickens의 i 번째 chickens가 어, number of eggs를 찍게 되면, 자, 이렇게 찍게 되면, 아, 일단 출력을 보시죠. 출력을 보면 그, 자, 이렇게 지금 프로그래밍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어떻게 만든 거냐 하면, 아, 다시 이걸 지우고 이렇게 보는 게 더 편하겠죠. 자, 이렇게 어, 그러면 지금 영 번 닭은 이백사십 개 났고요. 일 번은 이백삼십팔 개, 이 번은 이백이십구 개 이렇게 난 겁니다. 지금 이렇게 난 거죠. 그 각각의 닭마다 서로 일 년 동안 낳는 개수가 다 다르겠죠. 왜냐하면 다 뭐 역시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객체가 서로 다른 객체니까 다 특성이 있겠죠. 어느 사람은 잘하고 못하고, 이게 진짜 실질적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모든 객체의 속성입니다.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뭐 잘 낳는 사람, 그렇죠. 이제 이런 것들을 정말 실질적으로 프로그래밍으로 옮기게 되면 이렇게 재미있는 어떤 결과값들을 얻을 수가 있고요. 영 번 닭은 그래서 이백사십 개를 낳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결과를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에서 그러면 어떤 닭이 제일 많이 낳은가까지 한번 한번 해볼까요? 지금 욕심이긴 하지만 제 그 아, 지루하실 <laughs> 수 있으니까 우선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어, 한편 더 요 뒤편에 그 마지막으로 이제 그 어, 어떤 녀석이 제일 많이 낳는지를 찾아보는 거기까지가 한번 해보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아, 이제 앞으로 앞으로 진행할 어떤 프로그래밍이 아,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아, 이런 식으로 하면 재미있겠구나. 뭐 여기 이제 닭이 있는데 이 닭이 세상의 모든 것들 우리가 풀고 싶은 모든 문제들로 바뀌어지면은 되는 거고, 우리가 어떤 결과든지 이런 식으로 찾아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재미있게. 자, 그래서 어, 이 편은 여기서 어, 마치고요. 그 어느 닭이 몇 번 닭이 제일 많이 낳았는가를 찾는 프로그램을 요 다음 편에 그 이어서 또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시간이 되시면 한번 또 한번 감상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금 만, 말하는 그 닭농장 프로그래밍은 여러분들을 위한 이해하라고 설명을 드리려고 했던 건 아니고, 이제 감을 잡고 재미있게 아, 그렇게 진행이 되는구나 정도의 감을 잡으시라고 올려드리고 있고요. 재밌다고 느끼시면 이제 본격적으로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객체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자바 프로그래밍을 하고요. 그거가 잘 진행이 되면 안드로이드로 만들어서 뭐 원하, 여러분이 원하시는 모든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자, 화이팅 하십시오. 또 뵙겠습니다.